안녕하세요, 피치버거입니다. 최근 비가 많이 와서 야외 촬영하고 싶으신 분들이 꽤 많을 텐데요. 비가 와서 그냥 야외 촬영을 나가도 조명과 셔터 스피드 등 다양한 환경을 고려해야 비가 내리는 모습이 잘 담기기 때문에 일반적인 환경에서는 원하는 만큼 비가 오는 풍경을 담기는 어려운 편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사진에 감성을 더하는 비 오는 풍경 합성하는 방법 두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가장 간단한 합성법인데요. 이미 존재하는 이미지를 활용한 합성법입니다. 먼저 이렇게 구글에 레인 텍스처를 검색해 주었습니다. 이 중에서도 이런 식으로 free texture, free download라고 되어 있는 사이트에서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아주겠습니다. 저는 이 텍스처 랩에 있는 이 이미지를 한번 다운로드 받아줄게요. 다운로드 받은 이미지를 이렇게 합성시킬 원본 위에 불러와 주겠습니다. 그리고 크기를 맞춰줄게요. 이렇게 크기를 맞춰주고 확인을 눌러주었고요. 이 텍스처 이미지를 스크린으로 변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비가 오는 느낌이 추가가 됩니다. 여기서 불투명도만 조금 낮게 만들어주면 조금 더 자연스러운 이미지로 합성이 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텍스처를 활용하면 이렇게 간단하고 쉬운 합성이 가능하고요. 이제 합성 이미지가 아닌 포토샵의 기능만을 활용해서 비가 오는 효과를 한번 넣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으로 합성 이미지가 아닌 포토샵의 기능만을 활용해서 이미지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이 포토샵의 기능만을 활용하면 조금 더 내 취향에 맞는 이미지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복잡해도 이 부분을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. 먼저 플러스를 클릭해서 새 레이어를 추가해 줄게요. 그리고 상단에 필터, 렌더, 섬유를 클릭해 주겠습니다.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미지가 나올 텐데요. 여기서 분산과 강도를 적절히 조정해 주겠습니다. 저는 분산 십오, 강도 오 정도가 좋은 것 같아서 이렇게 설정을 했는데 다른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미리 보기 이미지 확인하시면서 생성을 해주시면 됩니다. 확인을 클릭해 줄게요. 그러면 이런 식으로 사진 위에 섬유가 추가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컨트롤 T를 눌러서 각도와 크기를 내가 원하는 정도로 맞춰주겠습니다. 살짝 키워주고 저는 요 방향으로 비가 오는 모습을 넣어줘 보도록 할게요. 원하는 방향과 각도로 맞췄으면 엔터를 클릭해 줄게요. 이후 이 섬유 레이어도 스크린으로 변경해 주겠습니다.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하얀색이 정말 많은 마치 폭우가 쏟아지는 듯한 이미지가 나오는데요.
이 빗줄기의 수를 조정해주기 위해서 조정 패널에 들어가서 레벨을 클릭해 주겠습니다. 이 버튼 클릭해서 클리핑 마스크로 만들어 주시고요. 그래프 아래에 있는 이 세모 모양을 적절히 조정을 해줘서 원하는 만큼의 빗줄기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미지 변경되는 모습 보시면서 적당히 조절을 해줄게요. 저는 이 정도의 효과를 만들어 주었고, 여기에서 섬유 레이어로 다시 돌아가서 불투명도를 조정해 주겠습니다. 그러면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자연스러운 비오는 풍경이 합성됩니다. 여기에서 추가로 이 섬유 레이어와 레벨 레이어를 Shift 누른 상태로 선택을 해준 후에 컨트롤 G 눌러서 그룹화를 해주겠습니다. 그리고 이 그룹에 레이어 마스크를 씌워줄게요. 브러쉬 클릭해서 부드러운 원으로 만들어주고 불투명도는 이십 퍼센트 정도로 맞춰주겠습니다. 그리고 이 상태로 메인 피사체인 꽃 위를 그려줄게요. 그러면 이런 식으로 조금 더 피사체 위에 인물이 흐리게 보여져서 피사체를 조금 더 강조시킬 수 있는 효과를 줍니다. 인물 사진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레이어 마스크를 활용해서 인물을 조금 더 강조시켜 줄 수 있습니다. 레이어 마스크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상단에 카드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이렇게 포토샵을 활용해서 비오는 풍경 합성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